대법원 2025년 6월 5일 선고 2022도 9676 판결. 사건명 강제추행. 1. 피고인이 공소사실을 부인하는 성폭력 사건에서 공소사실에 부합하는 직접 증거로 사실상 피해자의 진술이 유일한 경우 피해자의 진술이 합리적인 의심을 배제할 만한 신빙성이 있는지 판단하는 방법. 피고인이 공소사실을 부인하는 성폭력 사건에서 공소사실에 부합하는 직접 증거로 사실상 피해자의 진술이 유일한 경우 그 진술이 합리적인 의심을 배제할 만한 신빙성이 있는지는 진술 내용의 주요한 부분이 일관되고 구체적인지, 진술 내용이 논리와 경험칙에 비추어 합리적이고 진술 자체로 모순되거나 객관적으로 확인된 사실이나 사정과 모순되지는 않는지, 또는 허위로 피고인에게 불리한 진술을 할 만한 동기나 이유가 있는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신중하게 판단하여야 한다. 2. 추행의 의미 및 강제추행죄의 주관적 구성요건 요소로 성욕을 자극, 흥분, 만족시키려는 주관적 동기나 목적이 있어야 하는지 여부, 소극. 환자의 내밀한 신체 부위를 대상으로 하는 진단 및 치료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의료인의 신체 접촉 행위 등이 추행인지 판단하는 방법. 추행이란 객관적으로 일반인에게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일으키게 하고 선량한 성적 도덕관념에 반하는 행위로서 피해자의 성적 자유를 침해하는 것을 의미한다. 강제추행죄 성립에 필요한 주관적 구성요건 요소는 고의만으로 충분하고 그 외에 성욕을 자극, 흥분, 만족시키려는 동기나 목적까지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니다. 환자의 내밀한 신체 부위를 대상으로 하는 진단 및 치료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의료인의 신체 접촉 행위 등이 추행인지 문제되는 경우가 있다. 일반적으로 의료인의 진료 행위는 환자의 질병 또는 고통을 진단, 완화, 치료하기 위하여 실시되고 그 과정에서 환부 등 환자의 신체에 대한 접촉이 불가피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 그러한 의료인의 행위를 환자의 성적 자기결정권을 침해한 추행으로 볼 수 있는지는 우리 사회의 평균적인 일반인의 관점에서 환자의 성별, 연령, 의사를 비롯하여 해당 행위에 이른 경위와 과정, 접촉 대상이 된 신체 부위의 위치와 특성, 환자가 호소하는 증상에 대한 진단, 치료의 필요성 또는 위급성, 질병 등의 진단이나 증상 완화, 호전 등과 해당 행위의 연관성 또는 밀접성, 행위가 이루어지는 장소의 객관적 상황, 그 행위가 해당 의학 분야에서 객관적, 일반적으로 실천되고 있는 진료 행위로서 시술 수단과 방법이 상당하였는지, 사전에 환자 또는 그 법정 대리인에게 진료의 내용과 내밀한 신체 부위에 대한 접촉의 필요성을 설명하고 동의를 구하였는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그 행위가 객관적으로 일반인에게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일으키는 선량한 성적 도덕관념에 반하는 것으로서 환자의 성적 자유를 침해하는지를 기준으로 신중하고 엄격하게 판단하여야 한다. 3. 한의사인 피고인이 진료를 하는 과정에서 갑의 가슴과 음부를 손가락으로 눌러 강제로 추행하였다는 내용으로 기소된 사안에서 공소 사실을 유죄로 인정한 원심 판단을 수긍한 사례. 대법원 2025년 6월 5일 선고 2023 도 11997 판결. 사건명 공직선거법 위반. 1. 공직선거법 제108조 제1항에 따라 공표나 보도가 금지되는 여론조사의 경위와 그 결과는 공표, 보도금지 기간 중에 날을 조사일시로 하여 실제 행해진 여론조사의 경위와 그 결과에 한정되는지 여부. 적극. 공직선거법 제108조 제1항에서는 여론조사의 공표 방법에 관하여 누구든지 선거일 전 6일부터 선거일의 투표 마감 시각까지 선거에 관하여 정당에 대한 지지도나 당선인을 예상하게 하는 여론조사, 모의투표나 인기투표에 의한 경우를 포함한다. 이하 이 조에서 같다. 여론조사의 경위와 그 결과를 공표하거나 인용하여 보도할 수 없다라고 규정하고 있다. 여기에서 공표나 보도가 금지되는 여론조사의 경위와 그 결과는 공표, 보도 금지 기간 중의 날을 조사일시로 하여 실제 행해진 여론조사의 경위와 그 결과에 한정된다고 보아야 한다. 2. 피고인들이 각각 공표, 보도 금지 기간 중 카카오톡 단체 채팅방에 전국 동시지방선거 갑지역 지방자치단체장 선거와 관련한 여론조사 지지율이 표시된 그래프 1개를 게시하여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기소된 사안에서 위 그래프의 결과값은 모두 공직선거법 제108조 제1항에서 공표를 금지하는 여론조사 결과에 해당하지 않아 피고인들이 공표, 보도금지 기간 중 공표가 금지되는 여론조사 결과를 공표한 것으로 볼 수 없음에도 이와 달리 본 원심 판단에 법리 오해에 잘못이 있다고 한 사례.
대법원 2025년 6월 5일 선고 2024도 16133 판결. 사건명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카메라 등 이용 촬영, 반포 등. 예비적 죄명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카메라 등 이용 촬영물 소지 등 등. 1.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14조 제1항에서 규정한 사람의 신체를 촬영한 행위에 사람의 신체 그 자체를 직접 촬영하는 행위만 해당하는지 여부. 적극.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14조 제1항은 카메라나 그 밖에 이와 유사한 기능을 갖춘 기계장치를 이용하여 성적 욕망 또는 수치심을 유발할 수 있는 사람의 신체를 촬영 대상자의 의사에 반하여 촬영한 자는 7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다. 위 조항이 촬영의 대상을 사람의 신체로 규정하고 있으므로 사람의 신체 그 자체를 직접 촬영하는 행위만이 위 조항에서 규정하고 있는 사람의 신체를 촬영한 행위에 해당한다. 2. 휴대전화 영상통화 기능을 이용하여 통화하는 일방 당사자가 자신의 신체를 직접 휴대전화 카메라에 비춰 생성한 영상 정보를 상대방에게 전송한 경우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14조 제2항 후단에서 정한 촬영 대상자의 의사에 반하지 아니한 경우, 자신의 신체를 직접 촬영한 경우를 포함. 촬영 대상자의 의사에 반하지 아니한 경우에 촬영물에 해당하는지 여부. 적극. 영상통화 상대방이 이와 같이 전송된 영상 정보를 휴대전화 녹화 기능을 이용하여 녹화, 저장한 동영상이 위 조항 후단에서 정한 촬영물의 복제물에 해당하는지 여부. 적극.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이하 성폭력 처벌법이라 한다. 성폭력 처벌법 제14조 제2항 전단과 후단의 문언, 입법 취지와 목적, 규율 체계 등에 비추어 보면 휴대전화의 영상통화 기능을 이용하여 통화하는 일방 당사자가 자신의 신체를 직접 휴대전화 카메라에 비춰 생성한 영상 정보를 상대방에게 전송한 경우 그 영상 정보는 촬영 당시 촬영 대상자가 자발적 의사로 자신의 신체를 직접 촬영한 것으로서 성폭력 처벌법 제14조 제2항 전단에서 정한 제1항에 따른 촬영물, 촬영 대상자의 의사에 반하는 것, 제1항에 따른 촬영물에는 해당하지 않지만 같은 항 후단에서 정한 촬영 대상자의 의사에 반하지 아니한 경우, 자신의 신체를 직접 촬영한 경우를 포함.
촬영 대상자의 의사에 반하지 아니한 경우의 촬영물에는 해당할 수 있다. 영상통화의 상대방이 이와 같이 전송된 영상 정보를 휴대전화의 녹화 기능을 이용하여 녹화, 저장한 동영상은 성폭력처벌법 제14조 제2항 후단에서 정한 촬영물의 복제물에 해당한다. 3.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14조 제4항에서 정하고 있는 제1항 또는 제2항의 촬영물 등의 의미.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이하 성폭력 처벌법이라 한다. 성폭력 처벌법 제14조 제4항이 포함된 성폭력 처벌법 제14조의 문언과 형식, 입법 취지와 보호법익, 입법 연혁, 관련 규정의 체계적 해석 등을 종합하면 성폭력 처벌법 제14조 제4항은 불법인 성적 촬영물 등에 대한 접근이나 수요를 규제하기 위하여 그 촬영물 등의 촬영 또는 반포 등 행위 이후의 소지 등 행위를 처벌하는 규정이다. 따라서 성폭력 처벌법 제14조 제4항에서 정하고 있는 제1항 또는 제2항의 촬영물 등은 제1항 또는 제2항에 따라 처벌 대상이 되는 촬영 또는 반포 등 행위가 전제된 촬영물 등을 의미하고 위 행위가 전제되지 않은 촬영물 등까지를 의미한다고 보기 어렵다. 대법원 2025년 6월 5일 선고 2025도 676 판결 사건명 범죄 수익 은닉의 규제 및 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등. 금융실명거래 및 비밀보장에 관한 법률 제3조 제3항 제6조 제1항에서 불법, 탈법적 목적에 의한 타인 실명의 금융거래를 처벌하는 취지. 범죄 등의 목적으로 타인의 실명으로 금융거래를 한 경우 같은 법 제6조 제1항 위반죄가 성립하는지 여부. 적극. 법인의 대표자 지위에 있는 행위자가 형식적으로는 법인 명의로 금융거래를 하였으나 실질적으로는 자신의 범죄 등을 위하여 법인 명의를 수단으로 삼아 자신의 금융거래를 한 것으로 평가할 수 있는 경우 그 금융거래가 같은 법 제3조 제3항, 제6조 제1항에서 처벌하는 타인의 실명으로 한 금융거래에 해당하는지 여부, 적극 및 이러한 금융거래에 해당하는지 판단하는 기준.
금융실명거래 및 비밀보장에 관한 법률, 이하 금융실명법이라 한다. 금융실명법은 실지명의, 이하 실명이라 한다. 실명에 의한 금융거래를 실시하고 그 비밀을 보장하여 금융거래의 정상화를 꾀함으로써 경제정의를 실현하고 국민경제의 건전한 발전을 도모함을 목적으로 하는 것으로 제1조 금융거래란 금융회사 등이 금융자산을 수입, 매매, 환매하는 등의 행위를 말하며 제2조 제3호 실명이란 주민등록표상의 명의, 사업자 등록증상의 명의 등을 말한다고 규정하면서 제2조 제4호 누구든지 특정 금융거래정보의 보고 및 이용 등에 관한 법률 제2조 제4호에 따른 불법 재산의 은닉, 같은 조 제5호에 따른 자금 세탁 행위 또는 같은 조 제6호에 따른 공중협박 자금 조달 행위 및 강제 집행의 면탈, 그 밖에 탈법 행위를 목적으로 타인의 실명으로 금융거래를 하여서는 아니 되고 제3조 제3항 이를 위반한 자를 처벌하도록 규정하고 있다. 제6조 제1항 이하 제3조 제3항과 제6조 제1항을 모두 합하여 처벌 규정이라 한다. 이와 같이 불법, 탈법적 목적에 의한 타인 실명의 금융거래를 처벌하는 것은 이러한 금융거래를 범죄 수익의 은닉이나 비자금 조성, 조세 포탈, 자금 세탁 등 불법, 탈법 행위나 범죄, 이하 범죄 등이라 한다. 범죄 등의 수단으로 악용하는 것을 방지하는 데에 그 목적이 있다. 그러므로 위와 같은 범죄 등의 목적으로 타인의 실명으로 금융거래를 하였다면 이로써 금융실명법 제6조 제1항의 위반죄가 성립한다. 법인의 대표자 지위에 있는 행위자가 형식적으로는 법인의 명의로 금융거래를 하였으나 실질적으로는 자신의 범죄 등을 위하여 법인의 명의를 수단으로 삼아 자신의 금융거래를 한 것으로 평가할 수 있는 경우 그 금융거래는 처벌 규정에서 정한 타인의 실명으로 한 금융거래에 해당한다. 이러한 금융거래에 해당하는지는 오로지 범죄 등 목적으로 법인을 설립하여 그 목적을 위해 법인 명의로 금융거래 계좌를 개설, 이용하였는지를 포함하여 법인의 설립 목적과 경위, 금융거래 계좌의 개설 경위와 이용 현황, 법인의 실제 운영 현황과 방식, 금융거래 대상이 된 자금의 조달 방법 및 사용 내역, 법인의 활동과 행위자의 범죄 등 사이의 상관관계, 법인의 형해화 정도, 금융거래에 따른 실질적 이익의 귀속 주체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판단하여야 한다.
대법원 2025년 6월 12일 선고 2023 도 11395 판결. 사건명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성착취물 소지 등 등. 전자정보 또는 전자정보 저장 매체에 대한 압수수색에서 혐의 사실과 관련된 전자정보인지 판단할 때는 구체적, 개별적 연관관계를 살펴보아야 하는지 여부. 적극. 스마트폰 등을 이용한 불법 촬영 등의 범죄의 경우 그 안에 저장된 같은 유형의 전자정보에서 발견되는 간접 증거나 정황 증거는 혐의 사실과 구체적, 개별적 연관관계가 인정될 수 있는지 여부. 적극. 이러한 법리는 압수수색의 혐의 사실이 디지털 성범죄인 경우에 그 혐의 사실과 같거나 근접한 시기에 또는 시간적 단절 없이 행하는 동종 유형이나 유사한 수법의 디지털 성범죄와 관련된 전자정보 또는 다른 목적과 수단 관계에 있는 디지털 성범죄와 관련된 전자정보에도 적용될 수 있는지 여부. 적극. 수사기관이 영장 집행 당시까지 알거나 알 수 있었던 사정에 비추어 혐의 사실과의 관련성을 판단하여야 하는지 여부. 적극. 전자정보 또는 전자정보 저장 매체에 대한 압수수색에서 혐의 사실과 관련된 전자정보인지 여부를 판단할 때는 혐의 사실의 내용과 성격, 압수수색의 과정 등을 토대로 구체적, 개별적 연관관계를 살펴볼 필요가 있다. 특히 카메라의 기능과 전자정보 저장 매체의 기능을 함께 갖춘 스마트폰 등을 이용한 불법 촬영 등의 범죄와 같이 범죄의 속성상 해당 범행의 상습성이 의심되거나 성적 기호 또는 경향성의 발현에 따른 일련의 범행의 일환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의심되고 범행의 직접 증거가 스마트폰 또는 해당 매체 안에 이미지 파일이나 동영상 파일의 형태로 남아있을 개연성이 있는 경우에는 그 안에 저장된 같은 유형의 전자정보에서 그와 관련한 유력한 간접 증거나 정황 증거가 발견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이러한 간접 증거나 정황 증거는 혐의 사실과 구체적, 개별적 연관관계를 인정할 수 있다. 이처럼 범죄의 대상이 된 피해자의 인격권을 현저히 침해하는 성격의 전자정보를 담고 있는 촬영물은 범죄 행위로 인하여 생겼거나 취득한 것으로서 몰수의 대상이기도 하므로 휴대전화에서 해당 전자정보를 신속히 압수수색하여 촬영물의 유통 가능성을 적시에 차단함으로써 피해자를 보호해야 할 필요성이 크다.
반면 이와 같은 경우에는 간접 증거나 정황 증거이면서 몰수의 대상이자 압수수색의 대상인 전자정보의 유형이 이미지 파일 또는 동영상 파일 등으로 비교적 명확하게 특정될 수 있으므로 그와 무관한 사적 전자정보 전반의 압수수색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높지 않다. 이러한 법리는 스마트폰을 이용한 불법 촬영 등 범죄에서뿐만 아니라 압수수색의 혐의 사실이 디지털 성범죄, 예컨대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제25조의 2 제1항, 압수수색의 혐의 사실이 디지털 성범죄인 경우 그 혐의 사실과 같거나 근접한 시기에 또는 시간적 단절 없이 행하는 동종 유형이나 유사한 수법의 디지털 성범죄와 관련된 전자정보 또는 다른 목적과 수단 관계에 있는, 예컨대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을 제작하기 위한 성착취 목적 대화 등 다른 목적과 수단 관계에 있는 디지털 성범죄와 관련된 전자정보에도 적용될 수 있다. 한편 증거 수집 단계의 관련성과 증거 사용을 위한 관련성은 구분되므로 수사기관이 영장 집행 당시까지 알거나 알 수 있었던 사정에 비추어 관련성 인정 여부를 판단하여야 한다. 대법원 2025년 6월 12일 선고 2024도 13139 판결 사건명 사기. 회생 절차의 채무자가 자신의 재산 및 수입 상황 등에 관하여 허위의 내용으로 법원을 기망함으로써 채무자에게 유리한 회생계획 인가 결정을 받는 행위가 사기죄를 구성할 수 있는지 여부. 적극. 이때 회생계획 인가 결정을 받는 행위로 인한 사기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재산 및 수입 상황 등에 관한 채무자의 주장이 채무자의 회생계획 인가의 요건과 밀접한 관련이 있고 이로 인하여 회생계획 인가 결정 여부 및 그 내용이 달라질 정도에 이르러야 하는지 여부. 적극. 회생 절차의 채무자인 피고인이 자신의 재산 및 수입 상황 등에 관하여 허위의 내용으로 법원을 기망함으로써 채무자에게 유리한 회생계획 인가 결정을 받는 행위는 사기죄를 구성할 수 있다. 회생계획 인가 결정이 있으면 회생채권자 등의 권리가 회생계획에 따라 변경되어 채무가 면제되거나 채무의 기한이 연장되는 등 피해자의 처분 행위를 갈음하는 내용과 효력이 발생하기 때문이다.
다만 회생 절차의 특수성을 감안할 때 회생계획 인가 결정을 받는 행위로 인한 사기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재산 및 수입 상황 등에 관한 피고인의 주장이 단순히 사실과 다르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그러한 주장이 피고인의 회생계획 인가의 요건과 밀접한 관련이 있고 이로 인하여 회생계획 인가 결정 여부 및 그 내용이 달라질 정도에 이르러야 한다. 대법원 2025년 6월 12일 선고 2024도 14039 판결. 사건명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촬영물 등 이용 협박. 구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14조의 3 제1항에서 정한 촬영물 등을 이용하여의 의미. 실제로 촬영, 제작, 복제 등의 방법으로 만들어진 바 있는 촬영물 등을 방편 또는 수단으로 삼아 유포 가능성 등 공포심을 일으킬 수 있을 정도의 해악을 고지한 경우 같은 법 제14조의 3 제1항의 죄가 성립하는지 여부, 적극 및 촬영물 등이 피해자를 대상으로 한 것이 아닌 경우에도 위 죄가 성립하는지 여부, 소극. 9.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2023년 7월 11일 법률 제19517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이하 구성폭력처벌법이라 한다. 구성폭력처벌법 제14조의 3 제1항은 성적 욕망 또는 수치심을 유발할 수 있는 촬영물 또는 복제물, 복제물의 복제물을 포함한다. 이하 촬영물 등이라 한다. 촬영물 등을 이용하여 사람을 협박한 자를 형법상의 협박죄보다 가중 처벌하고 있다. 여기서 촬영물 등을 이용하여는 촬영물 등을 인식하고 이를 방편 또는 수단으로 삼아 협박행위에 나아가는 것을 의미하므로 실제로 촬영, 제작, 복제 등의 방법으로 만들어진 바 있는 촬영물 등을 방편 또는 수단으로 삼아 유포 가능성 등 공포심을 일으킬 수 있을 정도의 해악을 고지한 이상 구성폭력처벌법 제14조의 3 제1항의 죄는 성립할 수 있다. 그러나 촬영물 등이 피해자를 대상으로 한 것이 아니라면 촬영물 등을 이용한 것이라고 보기 어려우므로 그 죄는 성립하지 않는다. 대법원 2025년 6월 12일 선고 2025도 1049 판결. 사건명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 치상.
1. 안전지대 옆을 통과하는 차량의 운전자에게 안전지대를 횡단하여 오는 차량이 있을 것을 미리 예상하고 운전할 업무상 주의 의무가 있는지 여부. 원칙적 소극. 차량의 운전자가 제한속도를 지키며 진행하였더라면 피해자를 발견한 후에 충돌을 피할 수 있었다는 등의 사정이 없는 경우, 제한속도를 초과하여 과속으로 진행한 잘못과 교통사고의 발생 사이에 상당 인과관계가 있는지 여부. 소극. 차량의 안전지대 횡단은 일반적으로 금지되어 있으므로 안전지대의 표시에도 불구하고 차량의 안전지대 횡단이 특별히 허용되고 있었던 사정이 인정되지 않는 한 안전지대 옆을 통과하는 차량의 운전자로서는 그 부근을 운행하는 다른 차량이 위 안전지대를 횡단하여 자기 차량의 진로 앞에 달려드는 일은 없으리라고 신뢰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므로 안전지대를 횡단하려는 차량을 상당한 거리에서 미리 발견하여 안전지대의 횡단을 예상할 수 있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운전자에게 위 안전지대를 횡단하여 오는 차량이 있을 것을 미리 예상하고 운전할 업무상 주의 의무를 기대할 수는 없다. 운전자가 제한속도를 지키며 진행하였더라면 피해자를 발견한 후에 충돌을 피할 수 있었다는 등의 사정이 없는 한 피고인이 제한속도를 초과하여 과속으로 진행한 잘못이 있다 하더라도 그러한 잘못과 교통사고의 발생 사이에 상당 인과관계가 있다고 볼 수는 없다. 2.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제3조 제2항 제3호, 제4조 제1항 제1호에서 보험 또는 공제에 가입한 경우에도 교통사고를 일으킨 차의 운전자에 대하여 공소를 제기할 수 있도록 규정한 제한속도를 시속 20km 초과하여 운전한 경우의 의미. 제한속도 위반 행위가 교통사고 발생의 직접적인 원인이 된 경우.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이하 교통사고 처리법이라 한다. 교통사고 처리법 제3조 제2항 제3호, 제4조 제1항 제1호의 규정에 의하면 제한속도를 시속 20km 초과하여 운전한 경우에는 교통사고 처리법 제4조 제1항 소정의 보험 또는 공제에 가입한 경우에도 공소를 제기할 수 있다 할 것이나, 여기서 제한속도를 시속 20km 초과하여 운전한 경우란 제한속도 위반 행위가 교통사고 발생의 직접적인 원인이 된 경우를 말한다. 제한속도 위반 행위가 교통사고 발생의 직접적인 원인이 아니라면 교통사고가 제한속도를 위반한 운전 중에 일어났다고 하여 모두 이에 포함되는 것은 아니다.